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 일 씨엠씨 소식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교회 창립 사십 주년을 감사하며 이월 이십팔 일 오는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찬양 집회가 있습니다. 세대를 넘어 팔십 년대부터 지금까지의 노래들로 찬양하고 기도하는 은혜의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집회 시 차일드 케어가 제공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튀르키예 비전 트립이 오는 사월 이십일 일부터 오월 일 일까지 진행됩니다. 동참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주보를 참고하셔서 오늘 주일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는 한택진 장로님에게 하실 수 있습니다. 삼월 오 일 수요일부터 시작되는 문화교실 봄학기 등록을 받습니다. 동참을 원하시는 분들은 로비에 신청서를 작성하여 김장현 전도사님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월 한 달 동안 엘에이와 멕시코 선교센터 지역 산불 피해자를 위한 특별헌금을 모금합니다. 동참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주보를 참고하여 헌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샘 삼월호가 교회에 도착해 있습니다. 정기 구독하시는 분들은 교회 사무실에서 sign up 종이에 표기하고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 외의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씨엠씨 소식이었습니다. 복된 주일 보내시기 바랍니다.